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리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혼자서 생애 처음으로 야간 조인 골프를 갑니다. 조인 골프를 가본 적은 몇 번 있는데 혼자서 이렇게 야간에 가본 적은 없어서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 한편으로는 시합 때보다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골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사람이 지금 굉장히 많고, 아, 제가 평상시에 걱정이 원래 좀 많은데 오늘도 좀 걱정이 한 이십팔 개 정도, 과장 좀 보태면 팔십오 개 정도 걱정이 지금 됩니다. 아, 제가, 제가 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우선은 아, 제 백이 나왔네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영상을 좀 기록하고 있어서 저만 나오게 좀 찍겠습니다. 네. 장갑이랑 공을 챙겨주겠습니다. 디보스리기도 이렇게 챙겨주고요. 손이 부들부들 떨려요 지금. 왜 그런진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다들 그러신가요? 저만 그런 거 아니겠죠? 시합 때보다 더 긴장이 됩니다. 사실 이게 가능할진 모르겠는데 제가 프로라는 사실을 어, 아무도 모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은 말을 하지 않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촬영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좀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잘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저 혹시 죄송한데 제가 이거 영상을 좀 기록하고 있어서요. 저만 나오게 좀 촬영을 해도 될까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협조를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먼저 가셔도 됩니다. 긴장한 거 치고 첫 홀 티샷은 잘 갔습니다. 페어웨이 가운데로 갔고요. 아, 좀 어색한 분위기입니다. 샷! 남은 거리는 육십 미터 정도 되고요. 확실히 화이트 티에서 치니까 짧네요. 첫 홀만 그럴 수도 있는데 감사합니다.
잘 녹화하시면 되지. 부끄러우세요?
감사합니다. 첫 홀은 기분 좋게 버디로 시작했습니다. 아, 기분이 좋은데 막 표현을 하기가 어, 어려운 분위기예요. 그리고 제가 아마 이제는 어, 선수인가? 프로인가? 이렇게 생각을 하실 만도 한데 아직 딱히 물어보시는 분은 안 계시고요. 네, 그런 상황입니다.
오늘 진지한 분이 계셔가지고.
진짜
편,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. 네.
어, 네, 너무 깔끔하셨습니다, 진짜.
아,
뭐, 뭔가 디테일이 있는 것 같아요.
이번도 잘 친 것 같습니다.
계속 버디 하시게요? 또 붙었어, 또 붙었어.
네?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까 십팔 호 다 걸어가신다고 하셨어요. 다 걸어 다니시니까 그냥 편하게 앞에 앉으시면.
아, 진짜요? 아, 네네네.
진짜 타야 될 때만 타실 거예요?
네, 앞에 타겠습니다.
저희 이쪽에 붙어 있어서
아, 네네.
선수세요?
아, 네네.
프로님, 프로님? <laughs> 프로님이에요?
네.
<laughs> 그 백티 못 쳐서 어떡해요, 우리.
<laughs> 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네, 괜찮아요. 즐겁습니다.
네.
잘 갔습니다. 이번에도 거의 그린 앞까지 다 갔습니다. 남은 거리는 사십오 미터 정도, 오르막까지 넉넉하게 오십 미터를 보고 쳐볼게요. 이렇게 왼발이 높을 때는 팔로스루가 탁 끊기면 안 돼요. 진하게, 길어지게. 네, 잘 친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남은 거리는 팔십 미터 정도. 아, 좀 두꺼워요. 올라가. 네. 포대그린이라 엣지에 떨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파파이브인데 투온이 된다 하셔서 우측을 좀 많이 보고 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른쪽으로 아주 잘 넘어갔습니다. 네, 공이 여기 있네요. 자, 남은 거리는 이백 정도. 투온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가라! 올라갔네요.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치고 있는데요. 음, 낯선 분들이랑 이렇게 플레이를 하니까 되게 잘 쳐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어, 지금 보면 올라는 갔는데 요거는 이제 제주도 온을 넘어서 한 필리핀 온 정도? 네, 굉장히 멀게 올라갔습니다. 어, 발자국 까먹었다.
다시 감으로 세세요.
<laughs> 네, 다시, 다시.
다시 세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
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리입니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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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이스 버디. 나이스 버디가 되는 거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몸이 아프겠다 좀.
<laughs> 지금 오 번 홀인데 야간 라운딩이 아니에요. 야간 라운딩이 아니고 아주 환합니다. 환하고 한 후반 돌입해야 이게 라이트가 켜질 것 같아요. 야간 칠만 하네요. 전반은 이렇게 거의 주간처럼 칠 수 있는 상황이니까. 근데 좀 더워서 이미 까맣지만 깜둥이가 될 것 같아요. 남은 거리는 육십육 미터, 오르막까지 한 칠십 미터 치면 될 것 같습니다. 고! 아, 아, 조금 짧았네요. 아, 짧다. 손으로 치지 말고. 아, 살짝 당겼어. 짧은 파포라고 하셔서 원온을 한번 시켜볼게요. 왼쪽 나무를 보고 약간 우측으로 갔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거의 다 와서 전홀 보기를 한번 만회해 보겠습니다. 남은 거리는 삼십칠 미터. 기회예요. 거리만 딱 맞춘다는 생각으로. 이럴 때는 하체를 조금 고정하고 헤드가 이렇게 지나가는 길을 좀 많이 신경 씁니다.
음, 잘 친 것 같아요. 음. 버디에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쓰리 백삼십칠 미터 팔 번 아이언으로 컨트롤 샷 한번 쳐볼게요. 붙어! 들어가! 감사합니다. 버디 찬스. 잘 올라왔습니다. 조금 넘어갔네요. 음. 감사합니다. 마지막 홀. 감사합니다. 이백육십 정도 남았는데 투온을 한번 노려볼게요. 음, 잘 맞으면 갈 수 있는데 또 힘이 들어가면 미스샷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약간 우측 그린 그린 사이. 네, 그래도 그린 근처까지 갔습니다. 자, 남은 거리는 이십 미터 정도. 음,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금 지나갔네요. 이렇게 전반 나인홀이 끝났습니다. 쓰리 언더 쳤어요. <laughs> 전반에 굉장히 잘 쳤는데, 아, 아무래도 저한테 화이트 티가 너무 짧아서 공략이 좀 쉬웠던 것 같습니다. 후반은 시합 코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난이도가 좀 있다고 하니까 후반에도 한번 집중해서 쳐보고요. 어, 부부분들과 그리고, 어, 한 분, 조인 오신 분이랑 이렇게 같이 쳤는데 너무 저한테 잘 봐주시고 사실 이 영상에 다 담을 순 없지만 질문도 많이 해주셨어요. 아, 너무 분위기가 좋고 또 부부분들의 그 케미라고 할까요? 저는 아직 미혼이라 잘 모르는데 그 부부분들을 보면 저는 되게 재밌어요.
재밌다고 생각하면 안 될 수도 있지만 뭔가 이게 하시는 오가는 말씀이나 이런 걸 들으면 너무 웃기고 재밌고, 네, 그분들도 같이 네, 웃어주시고 하셔서 재밌는 라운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후반 나인홀이 올라갈 거고요. 어, 아마 이제 라이트가 켜지면서 야간에 공이 잘 보이는 라운딩을 보실 수 있으니까 어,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